시장에가면
시장에가면
배추도 있고
무도 있고 알타리도 있고 쪽파도 있고 가발무도 있고 끝내주는 강원 배추, 해남 배추.
와. 와. 오. 좋아요. 아, 십 킬로그램에 만 원? 무한양파 십 킬로그램 만 원?
십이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 음. 야, 달다. 이런 거. 와, 지금 좋아서 뿌리 막 진이 나왔다.
네,
아, 토종고들빼기. 안녕하세요. 딸내미입니다. 오늘 삼산 농산물 도매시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아, 이제 김장철들이 이제 많이 끝나가고 있는 시점인데요. 아, 우리 구독자님들 김장 다 하셨을까요? 아, 저희도 지난주에, 지난주에 이제 시댁 가서 김장을 하고 왔는데, 아, 너무 힘들었어요. 일단 오늘은 그러면 이제 배추, 무 이런 거 시세 어느 정도 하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인천 삼산시장은 아, 저희가 그 광명 쪽에서 출발을 했더니 삼십오 분 정도 걸렸어요. 아, 알타리 좋다. 이것도 씻어 나온 건가?
해남 배추 하세요. 해남 배추.
아, 해남 배추 좋다.
배추 좋아요. 무도 좋고 언니.
야, 좋다.
전라도 고창무.
고창무, 전라도무. 전라도무 사, 이거 한 봉에 얼마씩이에요, 사장님?
다섯 개.
다섯 개 오천 원씩? 아, 다섯 개 오천 원씩?
무도.
천수무도 오천 원, 천수무, 아, 알이 작은 거구나.
여덟 개.
일곱 개, 여덟 개.
오천 원씩 하세요.
아, 오천 원씩?
오천 원씩.
지난주보다 무가 커졌네.
지난주보다 무가 좀 더, 더 커졌다.
더 커도 지난주보다 싸요.
어, 지난주보다 더 커지고 더 싸졌다.
지난주에 만 이천 원씩 했어. 만 이천 원.
어, 지난주에 만 이천 원씩.
딱 일주일 전에 배추도 만 이천 원, 무도 만 이천 원.
음, 근데 지금, 네, 오천 원씩.
무하세요. 오천 원씩.
아, 진짜 좋다. 좋아졌다. 지금 뭐 소래포구에 적, 그 생새우, 생새우는 비싸졌는데 지금 우리 김장하기 좋은 이거 무, 알타리 이런 건 가격이 좀 많이 내려갔네요. 야, 좋다.
다발무 삼천 원이에요.
다발무 삼천 원?
배추는 한 망에 얼마예요?
요게 삼천 원이요. 팔천 원이요.
한 망에 팔천 원씩?
네, 들어보세요.
아, 그러네.
되게 묵직해요.
어, 꽉 들었네.
가성비 좋은 배추예요. 가성비 좋은 배추.
커지긴 커졌다.
어, 커지긴 커졌네.
엄청 커지긴 했다.
더 커졌네.
이거 쪼갰을 때 절이면 아주 속 넣기 딱 좋은 사이즈 나와요.
네. 그, 이, 한번 보자.
요거는 삼천 원, 요거는 오천 원.
음. 요건 작아서예요, 사장님?
아니, 큰, 큰 거보다도 초록색 많은데 걔 중에 너무 달았어.
너무 커.
얘가 깨진 게 있어요. 그래서 싸게 드리는 거예요.
아, 아예 이런 거 하면 좋네.
깨져서.
요게 그래서, 그래서 싸게 파는 거예요.
그러네. 이렇게 까, 깨졌구나. 아, 이런 거 사면 좋겠다.
이게 맛있어요, 되게.
음.
단지 그거.
단지 그거? 그러네.
예, 단지 그거.
아, 우리 구독자님들 오셔가지고 이것도 팁이네요, 팁. 요거 뭐 바로 사서 쓰시기에 뭐 상태 너무 좋으니까 가셔가지고 바로 하기 좋잖아요. 이런 거는 가격 싼 거 해도 괜찮겠다. 아, 좋다.
황토 요거 요거
아, 이거다. 황토, 황토. 야, 좋다. 황토.
이건 얼마에 한다네요?
요거 세 단 만 원.
세 단에 만 원. 아, 좋다.
요거 다섯 단 만 원.
아닌 거는 다섯 단 만 원.
네, 세 단 만 원.
황토.
이거 태양거야, 태양거.
음, 태안 거 황토. 아, 완전 맛있는 거.
이거는 완전 맛있어. 그냥 낡아도 먹어도 달아.
아, 좋다.
이거 일 년 놔둬도 아삭아삭하고 맛있어. 무는 맛있어?
음, 연하고.
연해요, 연해. 알타리가 연해.
야, 이거, 이거, 이거 하나 떨어졌다. 요거, 요거. 와, 귀엽다. 짠. 아, 많은 분들이 나와서 마지막 김장 준비하시느라고 이렇게 배추도 고르시고. 아, 와, 쌓여있다. 한 단에 오천 원. 황토 다발무는 한 단에 한 봉다리에 오천 원씩. 오, 오천 원씩. 오리지널 고창 동치미 세 단에 만 원. 음. 야, 동치미무. 야. 자, 고창 한입알타리 네 단에 만 원. 아, 사장님 쪽파 어떻게 해요? 육, 한 단에 육천 원? 아, 육천 원. 이거 저기네. 보성 쪽파.
어, 보성 쪽파.
한 단에 육천 원씩. 자, 지금 많이 이제 김장하러 마지막 막바지 준비하러 오십니다. 음, 오천 원씩. 아, 오천 원씩. 아, 이거 좋다.
두 개.
두 개. 와, 이제 줄을 줄을 서시고 이제 다발무 좋은 데는 줄을 서시면서 사시네. 야, 좋다. 크기가 아주 크다고 선호하시는 게 아니라 딱 적당한 크기 좋아하시네. 알타리 요거는 다섯 단 만 원. 아, 다섯 단 만 원. 다섯 단, 한 단에 이천 원씩 이꼴이네. 와, 싸네. 알타리. 알타리 다섯 단 만 원. 여기도 만 원. 와, 만 원 한 장이면은 이거 알타리 푸짐하겠네요. 야, 좋다. 여기도 알타리 고르시니라. 야, 바쁘시네. 알타리. 자, 무르지 않은 단단한 천수무. 와, 천수무. 천수무도 여기 많이 나와 있네요. 여기도 다섯 단 만 원. 음, 다섯 단 만 원. 해남 거. 땅끝 해남. 어, 한 망에 팔천 원씩? 아, 이거 좋다. 야, 좋다. 요렇게 봐, 보여드려야 되겠다. 와, 좋다.
진짜 싸졌다, 오천 원. 그지? 음.
아, 해남 배추가 한 망에 오천 원? 오, 알도 이렇게 좋다. 해남 배추 오천 원. 아니, 김치 담그기에 요 정도 크기 괜찮죠? 어, 김치 담그기 요 정도 괜찮아.
너무 커도 이게 너무 많으면 다
그죠? 너무 크면 안 좋죠?
응.
하얀 게 너무 많으면 맛없어요.
음.
좀 시퍼런 게 좀 있어야지.
어, 이야.
난 퍼런 게 많은 게 좋아.
와, 여기 사장님네 거 배추가 어, 한 망에 오천 원짜리 괜찮다. 지금 막바지 김장 준비들 하시니라고 여기도 해남 배추 한 망에 이거는 오천 원씩.
요런 건 오천 원 반쪽짜리.
아, 해남 거.
해남 거예요. 속 요거 보시면 돼요.
여기도 야, 좋다.
깨끗하고 좋아요. 속이 빡빡하게 안 차갖고 속 노랗고 좋아요.
깨끗하다. 음.
절임 배추는 어떻게 해요?
아, 절임 배추.
절임, 절임 배추는 지금 삼만 칠천 원.
십오 킬로그램.
절임 배추
어, 그러니까 삼만 칠천 원.
삼만 칠천 원. 아, 지금 차가 줄지어서 계속 들어오고 계신데요. 와. 자, 해남 노랑배추. 오늘 최고 좋다는 노랑배추. 한 망에 팔천 원씩인데 이 한 망 팔천 원짜리들은 크기가 큽니다. 크기가 커요. 요 오천 원 망은 좀 작자. 요거는 강릉 고랭지 배추는 한 망에 팔천 원씩.
배추 오천 원짜리도 있어요.
아, 아, 강원도 땅콩 배추.
땅콩 배추. 아니야. 땅콩 배추, 손바닥 배추.
아,
삼산 농산물 시장의 귀염둥이.
이야, 좋다.
맛도 귀, 고소함도 끝판왕.
와, 강원도 땅콩 배추 한 망에 오천 원.
오천 원입니다.
음, 좋다. 이야.
김치 담그기 가장 좋은 사이즈예요. 편하고.
아, 여기 지금 돌아봤는데 땅콩 배추는 여기만 있네요.
네.
와, 좋다.
삼사팔 요거 해주세요. 경인 삼사팔.
와, 경인 삼사팔. 아, 사장님, 절임 배추도 지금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네. 당연히요. 강원도 절임 배추는 여기 어머니가 직접 하십니다.
네. 와, 강원도 절임 배추는 얼마예요?
사만 오천 원 강원도 고목면에서.
이야, 이십 킬로그램짜리가 사만 오천 원.
오야.
와, 여기 강원도 해남 절임 배추 공장직영 예약 판매 번호는 공일공 사일일구 칠오삼오, 칠오삼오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백공장 사장님.
아, 사장님 너무 얼굴도 이쁘신 우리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우리 시장에 가면
시장에 가면
배추도 있고.
무도 있고 알타리도 있고 쪽파도 있고 가발무도 있고 끝내주는 강원 배추, 해남 배추, 이십일 배추.
와, 와, 오, 좋아요.
감사.
사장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야, 인심도 좋으시고, 와, 이거 지금 한차 나갑니다. 와, 한차 나간다. 야, 여기도 지금, 야, 배추 지금 이건 한 망이 얼마짜리 배추예요, 사장님? 와, 팔천 원? 와, 팔천 원 배추? 와, 좋다. 그러면 이제 안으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입구에서부터 고구마. 아, 지난번에 봤던 이거 꿀고구마가 이번 오늘은 얼마에 파는가 한번 그렇게 해봐야 가격이 비교가 될 것 같은데. 아, 사장님 꿀고구마 있어요?
꿀고구마가 요거예요, 요거.
아, 꿀, 아, 요거 밤이라고 해놓은 거? 와, 지금 좋아서 꿀이 막 진이 나왔다. 그러네. 와, 요거는 어, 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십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야, 좋다.
아, 꿀고구마. 호박고구마는 이만 원씩. 요거는 만 팔천 원, 요거는 이만 원씩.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삼산, 인천 삼산 도매시장. 와, 안에 엄청 넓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당근도 있고 양파도 있고. 야, 여기 왕단 보성 쪽파는 육천 원씩. 왕단 보성 육천 원, A급 청갓은 오천 원. 아, 아, 좋아 보인다.
진짜 좋아요. 갓. A급 갓입니다. 동두천. 요거 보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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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야, 좋다.
어.
이야, 동두천 농협 어떤 거?
A급 이거는 만 이천 원이에요.
요거는 만 이천 원. 이야, 요것은 만 원.
요거는 만 원. 네. 요건 육천 원.
아, 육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와, 근데 이거 만 이천 원짜리는 끝내준다.
맛있는 요거 얼마 전에 만 육천 원씩 했던 갓이에요.
이야, 끝내준다.
자, 맛있는 갓 진짜 좋아요.
와, 좋다. 이야, 야, 좋다.
갓은 동두천 갓이에요.
갓은 동두천갓. 냉이도 나와 있고 아삭고추도 있고. 자, 야, 냉이가 많이 나왔네. 참냉이. 와, 사장님 이거 한 봉에 이천 원이에요? 네. 와, 좋다. 냉이가, 참냉이가 이천 원씩 한 봉에. 와, 상추, 냉이, 콜라비도 큰 거가 천 원. 야, 큰 거. 콜라비 천 원. 자, 여기 저희가 저번에 삼산 왔을 때도 들렸던 여기 버섯집. 와, 여기 오늘도 때깔이, 야, 좋다. 한번 쓱 보고 가겠습니다. 아, 좋다. 오, 새송이. 야, 여기는 노지 홍갓이 한 단에 육천 원, 청갓은 한 단에 이천오백 원. 야, 쪽파 고르시는 어머니 김장하시나 보다. 아, 대파가 한 단에 이천 원씩. 아, 역시 도매라 싸다. 도매라 대파는 한 단에 이천 원씩. 여기 있네요. 순무. 강화 순무 한 단에 오천 원. 와, 알이 많이 들었다. 자, 어떤 게 천 원이에요, 사장님? 아, 제주 브로콜리? 브로콜리 천 원. 아, 이거 좋다. 제주 브로콜리는 천 원씩. 청각이 나왔네. 청각. 청각은 한 근에 오천 원씩. 와. 자, A급 왕단 대파. 요거는 한 단에 이천오백 원인데, 오, 요거 좀 실하네요. 크다. 햇생강은 한 근에 오천 원. 제주 콜라비는 천오백 원. 유채가 뭐지?
그거 아니야?
유채꽃의 유채인가?
그런 거 맞는데? 그것도 이거 해먹나 봐.
아, 이렇게 유추 A급 육천 원. 오. 얼갈이 오천 원. 자, 단호박 한 통에 오천 원. 아이고, 귀엽다. 오, 여기 미나리가 좀 싸네요. 순천 미나리 삼천 원. 아, 야, 대파가 여기도 이천 원. 오, 싸다. 야, 이거는 중국 당근은 한 봉에 삼천 원씩. 요거 우리나라 거는 한 봉에, 어, 한 박스에 칠천 원씩. 야, 좋다. 야, 당근 좋다. 당근 값이 많이 빠졌네요. 와, 당근 값이 많이 빠졌어.
와, 이거 수미감자. 아, 이렇게 썩난 거지만 이렇게 다듬어 놓고 한 봉에 이천 원씩 좋네요. 지금 바로 막 감자전 해 먹기 좋겠다. 야, 꿀 호박고구마 여기는 몇 킬로짜리지 이게?
십 킬로그램.
똑같다? 십 킬로그램?
음, 십 킬로그램.
아, 십 킬로그램 요것도 꿀 호박은 삼만 삼천 원인데 고구마 크기가 너무 좋다. 야, 이거 고구마 크기가 진짜 좋다. 아, 좋다. 아, 고구마 크기가 너무 좋은데? 호박은 이만 삼천 원. 큰 거는 호박 만 오천 원. 아, 근데 이거 꿀호박 요거는 진짜 좋다. 여기는 보송쪽파가 한 단에 오천 원씩. 오천 원.
두 단에 구천 원.
두 단에 구천 원. 이야, 사장님네 지금 한 바퀴 다 돌았는데 제일 싸다. 보송쪽파가 두 단에 구천 원씩. 어, 여기는 무한양파 만 원인데? 야, 큰 거 한 망에 만 원이다.
만 원.
와, 싸다. 무한양파 이 큰 거 이게 몇 킬로예요, 사장님?
십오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인데 이거는 만 이천 원, 이거 만 원. 십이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
어, 하나 남았.
오, 좋다. 와, 이거는 좋다. 야, 양파 장아찌 하기 너무 좋겠다. 와, 이거는 뭐야? 아, 이거 꼬들빼기. 와, 좋다. 사장님, 꼬들빼기 어떻게 해요?
뭐 하는 거예요?
꼬들빼기예요?
예, 토돌배기 토종.
아, 토종 꼬들빼기?
예, 이거는 완전.
요건 박스대로 나가는 거예요?
예.
아, 이 박스에 얼마예요, 사장님?
팔만 원이요.
팔만 원. 아, 그래도 이거 진짜.
아, 이거 인삼보다 나아요, 이거는. 이거는 안 따듬어도 돼, 안 따듬어도 돼, 이거는.
아, 이거 인삼보다 낫다고 하는 꼬들빼기.
좋긴 좋네.
자, 보세요, 한번.
와, 인삼 같네, 진짜.
이거 안 따듬어도 돼, 이거는.
예.
오, 좋다, 좋다.
이거.
이렇게 처음, 이렇게 건 처음
야.
와.
들어왔어요. 처음 들어왔어, 오늘.
예.
그러니까 저 삼산 다니면서 처음 봤어, 사장님.
예, 이렇게 좋은 건 처음 들어왔어요, 나도.
이렇게 처음 봤어. 와, 오늘 들어왔다.
나도 몇 달 동안 바라보지만 이렇게 좋은 건 처음 들어왔어요.
와, 좋다, 좋다. 자, A급 서리태콩. 서리태콩이 키로에 만 원, 이 킬로그램 이만 원, 봉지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와, 서리태콩. 자, 여기에 지금 입구에 고춧가루, 깐마늘, 생강 도매집에 와, 지금 마늘 갈아주는데 와, 줄을 줄을 서 계십니다.
마늘 갈아줘서.
어, 갈아서 직접 해주시니까 야, 좋네. 국내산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햇생강 여기 키, 근에 오천 원, 키로에 만 원. 이야, 이거 엄청 크다. 엄청 좋다. 와.
오천 원, 오천 원.
토, 황토 다발무 오천 원.
맛있어요.
와, 좋다. 홍, 와, 사장님. 이야.
맛있어.
음. 야, 달다. 와, 달다. 자, 오늘 인천 삼산 도매시장 어떠셨습니까? 농산물 도매시장답게 가격도 가격이지만 아, 인심이 좋은, 항상 오면 기분이 좋아지는 이곳. 야, 우리 구독자님들도 한 번씩 나들이 겸 와보시면은 진짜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감기 조심하시고요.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시장에 가면
시장에 가면
배추도 있고
무도 있고 알타리도 있고 쪽파도 있고 가발무도 있고 끝내주는 강원 배추, 해남 배추.
와, 와, 오, 좋아요.